안녕하세요, 잉크폴입니다. 리뷰할 제품은 사무실에서 많이 사용하는 삼성 A3 컬러 X4255LX 레이저 복사기입니다. 삼성 레이저 복사기 실제 인쇄 속도와 스캔 A3 인쇄 속도 영상이 시작됩니다. 삼성 X4220RX 모델과 인쇄 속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동시에 A4 인쇄를 시작해서 첫 장부터 시간을 비교한 영상입니다. 레이저 복사기는 예열 시간이 있습니다. 예열 시간은 전원장치를 켠 후에 장치가 모든 요건을 충족할 때까지 필요한 시간입니다. 대기 모드 기준에서 흑백 첫 장 인쇄 시간은 9.5초, 칼라는 11.5초, 인쇄 해상도는 1200dpi입니다. 레이저 복사기와 잉크젯 복합기 중 인쇄 품질에 대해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레이저 복사기는 물에 번지지 않고 햇빛에 직접 접촉하지 않으면 색의 보존성이 우수한 반면에 염료 잉크를 사용하는 잉크젯 복합기는 물에 닿으면 번지는 현상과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바래질 수 있습니다. 인쇄 영상이 끝나면 스캔 속도 영상이 시작됩니다. 동시에 ADF에서 단면 스캔을 시작해서 첫 장부터 시간을 비교한 영상입니다. 스캔 속도 비교 매수는 52매입니다. 삼성 X4255LX 스캔 속도는 분당 80매입니다. 스캔 해상도는 600dpi이고 A4, A3 양면 스캔 지원됩니다. 삼성 X4255LX 복사기는 듀얼 스캔으로 빠른 스캔을 구현합니다. 스캔 속도 비교 영상이 끝나면 A3 컬러 인쇄 속도 비교 영상이 시작됩니다. 동시에 A3 컬러 인쇄를 시작해서 첫 장부터 시간을 비교한 영상입니다. A3 인쇄 매수는 10매이고 A3, A4 양면 인쇄 지원됩니다. A3 컬러 인쇄 영상이 끝나면 다목적 용지함에서 A3 인쇄 영상을 시작됩니다.
다목적 용지함 급식 지원 용지 종류는 두꺼운 용지, 얇은 용지, 펀치 용지, 인쇄된 용지, 라벨, 본드, 재생용지, 카드, 편지, 코팅용지, 색지, 아카이브, 과증용지, 봉투 등 다목적 용지함에서 인쇄 가능합니다. 삼성 X4255LX 레이저 복사기 속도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